그거 보이시지?
음, 예.
저 인수봉 뒤에 바위가 어린아이 업고 있잖아. 그래서 저거 이름이 원래 이름이 부아악이잖아. 그 부아악 몇 번씩 나오는 게 저기 어린아이를 업고 있다는 뜻이야, 저게. 뒤에 아이 업고 있잖아, 이렇게.
예.
이쪽에서 봤을 때 소귀때기 같으니까 우이동이고.
어.
소귀때기 모양.
아, 우이동.
음,
어, 맞아. 이렇게 자, 바위를 이용해서 쌌어, 이렇게.
예.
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가을쯤에 오게 되면 여기서 찍으면 이게 사진 다 나와. 이게 일로 와보시죠. 이렇게 치면 사진을 찍으면 성벽 다 보이잖아. 이렇게 지나가는 게 이렇게 꼬불꼬불.
네.
이렇게 이제 단풍 들었을 때 보게 되면 참 이뻐. 이 성벽이 울퉁불퉁 울퉁불퉁.
여기도 야간 조명해 놓으면은
하지마, 하지마. <laughs> 불나서 안 돼.
멋있을 거예요.
그러니까 지금 이게 경계인 거야. 여기서 이 등선이야 경계에서 오른쪽에는 고양시고 이 바깥에가 서울시 강북구가 되는 거야.
음,
그 밤에 여기 서울 서울 성곽 못 보셨죠? 밤에 서울 성곽 야간 조명 해놔가지고 아, 멋있어요.
서울 뭐? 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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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지.
근데 거기는 좀 도심지라서 볼 사람인데 여기는 산속이라서 해놔던데 뭐 볼 사람이 없을 것 같아.
어. 이게 내가 신규자 공무원을 데리고 오면 여기까지는 안 오거든. 저 동장대까지 왔었거든. 이제 다음 다음 주에 또 있어. 또 오십 명인가 또 왔대.
예.
그래서 데리고 오려고 여기까지는. 그래서 보여주고 내려가려고. 지금 우리 내가 올라왔던 코스 있지? 우리 데려 내려가려고. 저게 지금 국령사야. 저기 지금 절 보이지?
예, 그냥
계곡 속에 있잖아. 아, 저 국령사야. 저기 지금 계곡에 절 하나 보이시죠?
네네.
저기 국령사예요. 그, 그 의상봉이.
여기다가 그거 하나 해놓으면 되겠다. 원효봉에 꼭대기 가니까 딱 펼쳐가지고 여기서부터 쫙 봉우리 이름 적어놓고.
그래, 마, 그래, 맞아.
어.
어, 여기도 필요, 필요해.
음.
그리고 뭐, 치성에 대한 설명 좀 하시면 되니까. 도봉산까지 설명해 주고. 됐습니까? 네?
네.
가시죠.
아, 고양시랑 서울시 관계에 있는데 서울시가 복원을 해준 거네요.
복원한 거예요. 응? 관리를 저기서 하는 거지.